누가복음 17장 20절과 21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예. 오늘 이 사람은 어디에 있느냐, 어디에 머무느냐, 다 자기들이 관심 있는 그곳에 머물기를 좋아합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곳에 머물기 원합니다. 좋아하는 정도에 따라서 이 머무는 시간도 달라지는 겁니다. 놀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노는 그 자리에, 게임을 좋아한다면은요, 그 게임 앞에 게임하면서 시간 가는 줄을 모릅니다. 또 사람은 누구와 함께 하기를 원하느냐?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그 사람과 함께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모습이 달라집니다. 도둑과 함께 하면 도둑이 되기 쉽고요. 사기꾼과 함께 하면은 사기꾼이 되기 쉽고, 정치인들과 함께 하면 정치꾼이 되기 쉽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디에 머무느냐, 누구와 함께 하느냐, 우리 이 인생, 이 사람의 그 삶의 질이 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이 마음은 2022년을 맞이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우리의 마음을 어디에 두느냐, 누구와 함께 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이 2022년이 달라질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그 나라가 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하려고 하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오늘 바리새인들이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합니까? 이 바리새인들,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 나라를 꿈꿉니다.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나라, 강력한 힘을 가진 하나님의 나라, 정치적이고 외교적인 그런 강력한 나라를 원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 이 땅에 세워진 나라는요, 완전한 나라는 없습니다. 사람이 통치를 하게 되어지면 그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지도자가 되어지면은 잠시 좋은 나라, 좋은 시절, 그걸 만들 수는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되지 못합니다. 여러분, 히브리인들에게 종려나무 하면은 이 사람들은 꿀을 생각합니다. 꿀나무. 여러분, 이 종려나무를 꿀나무라고 하는 이유는요, 물론 이 종려나무가 이 열매가 대추이자 야자 열매입니다. 굉장히 꿀처럼 답니다. 굉장히 달기 때문에 꿀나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이 히브리 사람들에게 있어서 종려나무를 꿀나무로 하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사사기 그 4장에 나오는 드보라의 이 종려나무, 이걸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 그 동전에 보면 이 그 동전 뒤에 그 종려나무가 있고요. 그 밑에 한 여인이 있는 그 형상이 있는데 바로 드보라의 종려나무입니다. 이 히브리 사람들은 이 그 드보라가 통치했던 그 시절을 가장 이 살기 좋은 시절, 꿀맛 나는 시절, 살맛 나는 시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종려나무 아래에서 드보라가 재판을 합니다. 즉 백성을 다스립니다. 그런데 이 종려나무라는 의미가 이 곧게 한다, 바르게 한다, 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무가 보면 위로 쭉 자라가지고요, 이 바르게 한다, 곧게 한다. 즉 이 드보라의 이 재판이, 이 통치가 치우침이 없이, 한쪽에 치우치는 것이 없이 공정하게, 공평하게 이렇게 재판을 했고 다스렸다. 왜 그러냐면 이 드보라가 살던 그 지역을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베델과 이 라마와 베델 사이에 있었다. 베델과 라마 사이에 드보라의 종려나무가 있었다, 이렇게 하는데, 이 베델과 라마, 베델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라마는 높은 곳. 즉 드보라의 삶이 어땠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는 늘 높은 곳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집을 생각합니다.
늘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그는 이 공정한 재판을 했고 공정한 이 통치를 했던 겁니다. 이 드보라가 이 꿀벌이라는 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수많은 날개짓을 통해서 꿀을 모으는 겁니다. 지금 뭡니까? 이 드보라가 늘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 이 생각하면서 이 통치를 했기 때문에 그의 수고를 통해서 정말 이 백성들이 살맛 나는 꿀맛 나는 시절을 살았다. 이게 드보라의 종려나무, 그래서 꿀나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다스리면 좋은 시절, 좋은 나라, 좋은 단체 이거 만들 수 있는데 그게 얼마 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지도자가 바뀌면 사라지는 겁니다. 지금 이제 선거를 앞에 두고 서로 나를 뽑아주시오 하면서 이렇게 하지만 여러분, 누구를 뽑든지 똑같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 아는 것이 뭡니까? 이걸 뽑으나 저걸 뽑으나 다 똑같더라. 그게 그거더라. 그래도 한 가지 위로가 되는 것은 뭡니까? 이것이 되든지 저것이 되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이거는 변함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위에서 다스린다는 사실 하나, 이것 때문에 위로를 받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수도 없습니다. 이 땅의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국가나 정부 형태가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이야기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입니까? 너희 안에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너희 안에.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하는 나라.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하는 이 나라, 즉 에덴의 동산의 회복, 그것이 이루어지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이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하늘의 영광 내려놓으시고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고 이 죽음의 길을 가셨습니다. 우리가 치러야 될 그 죄값을 대신 치러주심으로 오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 막혀있는 이 죄의 문제, 이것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휘장 사이로 새로운 그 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길이 열어진 겁니다. 오순절 성령의 강림을 통해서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 몸이, 우리의 이 마음이 성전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눈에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 있다 저기 있다도 못하는 것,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주님과 함께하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순종하는 곳, 하나님의 통치를 따르는 그곳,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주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질 때에, 연합할 때에, 내가 주님과 동행할 때에 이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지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미. 근데 이미라는 이 단어에 또 하나가 더 붙는 게 뭐냐면 아직, 이 두 개가 함께 있는 것이요, 오늘 이 땅에서 성도들의 삶의 모습인 겁니다. 이미와 아직. 이게 무슨 이야기냐? 이미는 이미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내가 구원을 받았다. 그런데 완전한 그 구원은 어디서 이루어집니까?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서 주님과 내가 함께하는 그곳, 이 완전한 에덴의 회복, 이것이 완전한 구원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영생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내가 함께하는 것. 그래서 이미 내가 예수를 믿는 순간에 이미 영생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여전히 죄와 악이 있습니다. 죄와 악이 있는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주님과 온전히 하나가 되기가 힘들기 때문에 완전한 이 영생은 어디서 얻느냐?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서 이 악이 불못에 던져지고 오늘 하나님과 사람이 영원히 함께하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바로 이 영생의 완성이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나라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이미 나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그런데 아직 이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지는 않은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만 영원히 주님과 온전히 함께 하기는 바로 거룩한 성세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아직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은요, 이미와 아직 이 경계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인 겁니다. 경계에 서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이 그리스도인들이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전히 세상 속에 있습니다. 세상과 하나님 나라 이 사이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시간, 하나님의 시간, 이 둘을 나누는 것이 있는데요. 성경에서 뭐라고 하냐면 그걸 요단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요단. 이 요단은 경계가 되어집니다. 세상과 하나님의 나라 이 사이의 경계가 바로 요단이 되어지는데, 그래서 성경에 보면 요단 이쪽, 이쪽 저쪽을 할 때요, 이쪽이냐 저쪽을 경계가 있어야 돼. 이쪽이 저쪽이 되는데 바로 요단강이 기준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요단강 저쪽, 요단 이쪽 하면은 요단강 서편, 저쪽 하면 동편. 이것이 이 요단강이 기준이 되어지는 겁니다. 자, 신명기 1장에 보면 모세가요, 모압 평지에 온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마지막 설교를 합니다. 그 모압 평지가 어디냐? 요단 저쪽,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단강 저쪽, 즉 요단강 동편에서 모압 평지에서 지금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칩니다. 설교를 합니다. 이때에 이미 출애굽을 했던 1세대들은 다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광야에서 방황을 하다가 다 죽었는데, 여러분, 이 광야에서 방황하다 죽은 이유, 그것을 모세는 아라바라고 하는 광야의 이름을 가지고 설명을 하는 겁니다. 아라바. 여러분, 이 아라바는요, 무슨 의미냐면 거친 들이다, 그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말씀에 불순종하고 말씀을 믿지 않고 불순종함으로 결국 그 길을 돌이켜 가지고 광야를 38년을 뱅뱅뱅뱅 돌았습니다. 그 돌았던 광야의 그것을 모세는요, 전체를 그냥 아라바 이렇게 이야기해 버리는 겁니다. 아라바 광야에서.
이 아라바 광야에서 이 이스라엘 어떻게 합니까? 툭하면 원망하고 불평을 합니다. 툭하면 다투고 시기하고 이 싸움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즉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지 아니하고요, 자기의 경험과 지식을 따르면서 세상의 방식을 따르려고 하다 보니까 서로 다툼이 일어나고 분쟁이 나는 겁니다. 조그만 어떤 일이 생겨도 원망하고 불평하는 일이 생기는 겁니다. 이 아라바는 어디냐? 요단 저쪽인 겁니다. 이 신명기가 무슨 이야기냐면요, 이 지금 이제 그 모세 앞에 있는 그 백성들은 1세대들은 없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에는 없고요. 2세대들, 광야에서 태어난 자들, 광야에서 그 출애굽했을 때 20세 이하의 그 사람들, 이 사람들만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 광야에서 있었던 일들을 모세가 이야기하면서 너희가 이제 요단을 건널 텐데 이 요단을 건너면 이 모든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이 삶을 살아야 된다. 이걸 가르친 것이 바로 이 신명기의 그 설교 내용입니다. 이제 이 아라바의 이 방황하는 삶을 끝내라. 이 요단을 건너서 그 삶이 이제 끝나는 겁니다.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을 얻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요단을 건너서 사는 삶은 어떤 삶일까요? 이 아라바에서의 삶은 이 자기 경험과 지식을 따르는 그 삶, 세상 사람들의 그 삶의 방식을 따라가는 그 삶이었습니다. 그러면 요단을 건너는 이 모습은 뭐냐면 이 삶을 요단의 그 흐르는 그 물에 다 떠내려 보내고 이제 이 가나안에 들어가서는 어떻게 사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는 것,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을 선택하게 되어지면 너희 앞에 생명과 샬롬이 있다, 복이 있다. 반면에 악을 선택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이 아라바의 삶을 계속 살면 어떻게 되어지느냐? 사망과 괴로움이 있다. 이걸 가르친 것이 바로 신명기의 내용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요단을 건넜습니다. 이 아라바에서 원망하고 불평하던 삶, 감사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망하고 불평했던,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지 못하고 땅의 것만 바라보았던 이 삶, 이것, 그리고 툭하면 시기하고 분쟁했던 그 삶, 이것을요 이제 내려놔야 되는 건데, 여러분, 이스라엘이 이 요단을 건넜습니다. 그러면 이 요단을 건넜으면 이 아라바의 삶이 사라져야 되는데 과연 그랬을까요? 이 아라바의 삶을 끝내는 것이 요단을 건너는 것인데, 이스라엘이 요단을 건넜습니다. 눈에 보이는 요단은 건넜습니다. 그 급하게 흐르는 물 요단을 건넜습니다. 그런데 과연 요단을 건넜을까요? 진정한 요단을 건너지는 못했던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요단을 건넜으면 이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요단을 건넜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들의 눈에 좋은 대로 평가하고 판단하고 그대로 행했습니다. 그 원주민들 싹 쫓아내라 했는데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그것 때문에 어떻게 되어집니까? 그들의 눈에 가시가 되어지고 옆구리를 찌르는 것이 되어지고 나중에 이스라엘이 그 가나안 사람들과 똑같아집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이 바알을 섬깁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되어집니까? 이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서 결국 쫓겨나는 그런 이 아픔을 겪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그 요단은 건넜지만 진정 건너야 될 그 요단을 건너지 못했던 것이 이스라엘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성도는 세상 가운데에서 구별되어 있는 사람들인 겁니다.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을 통해서 우리를 값주고 사셨습니다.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내 자식이다. 내 백성이다. 너는 내 것이다. 하나님께서 딱 이렇게 해주셨는데, 그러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성도라고 하는 이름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요단을 건넜습니다. 눈에 보이는 이 요단은 건넜는데 실제적인 요단을 건너지 못하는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는 겁니다. 즉 뭡니까? 그 전에 살던 세상 방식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여전히 그런 모습, 이 아라바의 그 삶의 모습을 여전히 가지고 살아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성도는 경계에 서 있습니다. 내가 세상의 시간 안에 머물고 있으면 성도라고 하는 이름은 얻었지만 그 삶이 세상 사람의 삶의 모습하고 똑같아지는 겁니다. 그 입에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시기와 분쟁, 다툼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오늘 내가 세상의 시간에 머물지 아니하고 말씀 안으로 들어가면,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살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습니다. 어떤 환경이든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샬롬이 우리 가운데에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내가 이 경계에서 세상의 시간에 머무느냐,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들어가느냐. 즉 뭡니까? 내가 아라바의 삶을 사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느냐, 여기에 따라서 나눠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경계에 서 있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그냥 믿고 믿은 순간에 주님이 우리를 데려가지 않은 이유가 뭡니까? 오늘 우리가 이 경계에 서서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시간 안에 머물고 있는 사람들을, 그 사람들을 하나님의 시간 안으로 인도하는 그 역할을 우리가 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 경계에 서 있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오늘 내가 무엇과 연합하느냐, 누구와 함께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오늘 우리의 삶이 달라질 겁니다. 아라바의 삶을 살 것이냐, 가나안에서의 삶을 살 것이냐, 힘들다, 괴롭다, 이 아라바의 삶을 살 것이냐, 아니면 언제나 주님 앞에 감사하며 찬송하는 험한 골짜기라도 괜찮다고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좋다고 하는 이 삶을 살 것이냐. 여러분, 여러분의 지금 발은 어디에 있습니까? 아라바에 머물고 있습니까? 아니면 요단을 건너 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경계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시간 안에 머물지 말고 하나님의 시간 안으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연합하는, 말씀과 동행하는 2022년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저희들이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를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정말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2022년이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과 연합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